안녕하세요. 오늘의 출발지 대전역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사람들 옷차림도 두꺼워지고요. 오늘 찾아가는 곳은 열차로 환승을 한 번 더 하고요. 걸어서 들어갈 수 있고 잘 정돈된 정원 같은 섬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찾아가 보려고요. 열차는 8시 4분 출발입니다. 현재 시간 8시 56분. 대전역에서 이곳 하차한 김천역까지 52분 걸렸어요. 이곳에서 환승을 하면 되는데 열차 시간까지 약 14분 정도 남았어요. 역에서 잠시 기다려요. 출발 5분 전인데 이제 환승할 열차 타러 갈게요.
열차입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열차는 미리 와서 대기하고 있더라고요.
영주역까지 가는 1801열차입니다.
저는 상주까지 가고요. 기차는 김천역에서 9시 14분에 출발했습니다. 상주 가는 열차 창밖으로 황금들판이 쫙 펼쳐져 있는데 정말 멋있었어요. 이래서 황금들판이라고 하는구나 알겠더라고요. 참으로 예쁘게 보였어요. 하차할게요. 김천역에서 상주역까지는 약 40분 걸렸어요. 가까운 거리죠? 상주역 내부는 돌아갈 때 보기로 하고요. 지금 10시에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출발하는 버스를 타야 해요. 5분 남았는데 걸어가기에는 완전 무리예요. 광장으로 나오면 왼쪽에 택시들이 있어요. 일단은 택시 타고 이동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상주경찰서에서 하차했고요. 상주역에서 여기까지 4분 걸렸어요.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걸어왔어도 됐는데 상주터미널에서 10시에 출발하는 시내버스를 타야 해요. 여기까지 아마도 버스가 4, 5분 정도는 걸릴 건데 도저히 시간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탔습니다. 앞에 보이는 정류장까지 걸어가요.
이곳 정류장은 상주경찰서 버스 정류장이고요. 안에 시간표가 붙어 있는데 여기에서 병성 도남 자전거 박물관 시간표 보면 돼요. 지금 가장 빠른 버스 시간이 10시이고 시간표 아래 경천섬 낙동강 생물자원관 자전거 박물관 시간표도 붙어 있는데 이 시간표는 토요일, 일요일만 운행하는 시간표예요. 착오 없으시기 바래요. 그리고 그 옆에 종점에서 출발하는 시간도 붙어 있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시 4분에 승차했고요. 목적지까지는 약 20분 걸려요. 그리고 버스에서 안내방송이 안 나와요. 꼭 가고자 하는 목적지 기사님에게 말씀해 주셔야 해요.
저가 이제 해당 저 주막집 되는 거죠.
네, 고맙습니다.
예, 구경 잘해요.
와, 여기 내리니까 바로 목적지예요.
저기 다리 보인다.
상주경찰서 버스 정류장에서 여기까지 오는 데는 20분 걸렸어요.
앞에가 주차장인가 봐요.
그리고 옆에 상주에 대해 써 있는데
쌀 누에 곶감, 300의 고장 상주시
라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상주에 올 때 옆에가 다 황금들판이었는데 상주가 곶감만 유명한 게 아니라 쌀도 유명하네요.
경천섬 자전거 대여점.
섬으로 들어가는 다리 앞에 자전거 대여점도 있는데 아직 이른 시간이라 문을 안 열었어요. 앞에 있는 안내도 잠시 보고 갈게요.
현 위치 범월교.
섬에 연결된 다리는 두 개예요. 지금 현 위치에 가까이 있는 범월교랑 그 위에 있는 낙강교. 섬의 모양은 타원형이고요.
파랑색이나 분홍색이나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요.
지금 섬 안에 파란색 선과 핑크색 선이 있는데 파란색 선은 25분 소요되고 핑크색 선은 20분 소요된다고 해요.
A코스 25분, B코스 20분, C코스 9분.
그럼 다리 건너볼게요.
이 다리 이름이 범월교래요.
경천섬에 연결된 첫 번째 다리이고요. 범월교는 자전거랑 사람만 다닐 수 있는 보도교예요.
와, 저 앞에 보이는 게 상주보인가 봐요. 요거. 다리 멋있다.
지금까지 본 다리들 중에서 오늘 본 범월교 다리가 예쁘기는 1등. 가장 예쁘게 보였어요. 다리 위에 있는 조형물은 나비 날개를 형상화한 거라고 해요. 다리 길이는 180m이고요. 범월교의 뜻은 달밤에 강에 배를 띄운다라는 의미래요. 의미도 참 예쁘죠? 거의 다 건너왔고요. 여기서부터 경천섬입니다. 여기 완전 섬이 아니고 공원처럼 보이는데요? 잘 꾸며놨어요. 한 바퀴 천천히 둘러봐요. 오른쪽부터 볼게요.
여름에는 그늘이 많이 없어서 더울 것 같고 가을에 오기 딱 좋은 곳 같아요. 봄, 가을에. 뱀 주의. 뱀이 많이 나오나 봐요. 뱀 주의하라는 표지판이 많이 붙어 있어요.
지금 오른쪽으로 코스모스가 심어져 있는데 이곳 경천섬에서는 매년 다양한 꽃을 볼 수 있도록 계절에 맞게 꽃을 심는다고 해요. 제가 방문한 날에도 섬을 계속 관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섬이 참 깔끔해 보였어요. 가을에는 코스모스죠? 코스모스가 정말 흐드러지게 피어 있어요. 섬 중앙에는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쉬었다 갈 수 있게 벤치도 곳곳에 있어요. 넓은 잔디밭과 산책로까지 잘 갖춰져 있어서 조용하게 산책하기 좋아요.
위에 조명.
야간에는 조명도 들어온다고 해요.
드리프트 안 돼요. 자전거, 전복, 사고 다발지역.
자전거를 여기에서 많이 타는데 이런 커브길에서 사고가 좀 나나 봐요. 앞에 있는 정자에서 잠시 쉬었다 갈게요.
풍경이 참 단아해 보이죠? 그런데 예전에 이곳에서 농사도 지었다고 하는데 지금 이 모습으로는 완전 상상이 안 돼요. 걷다 보면 한 중앙에 오래된 고목이 보이는데 멀리서도 아우라가 느껴지더라고요. 경천섬의 터줏대감 버드나무라고 해요. 와. 제가 좀 전에 이곳에서 농사도 지었다고 말했잖아요. 그럼 언제부터 이런 경천섬의 모습을 갖춘 걸까요? 처음에 범어교 건널 때 상주보 봤잖아요. 상주보가 2009년 4대강 사업의 일환으로 생긴 건데 그때 원래 있던 이 섬을 모래와 자갈을 섞어 1m 정도 높이고 낙동강 희망의 숲 조성 사업이 추진되면서 나무도 심고 꽃도 심으면서 지금과 같은 경천섬의 모습이 갖추어졌다고 해요. 섬은 이렇게 보는 것처럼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고요. 중간에 작은 포토존도 있어요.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아봤고요. 두 번째 다리 낙강교 건너볼게요. 이 다리도 자전거랑 사람만 다닐 수 있는 다리예요. 다리 딱 봐도 길어 보이죠? 예전에는 국내 최장 보도 현수교였는데 지금은 다른 국내 최장 보도 현수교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길긴 길어요.
낙강교.
낙강교 다리 길이는 345m이고 높이는 37m라고 해요.
와.
중간에 주탑이 두 개 있고요. 주탑에 연결된 케이블카 보이죠? 다시 걸어요. 입구에서 조금 걸어오면 중간에 이렇게 조망터가 있어요. 아래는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역사와 생명의 발원지 낙동강.
다리 여기 건너는데 진짜 길어요.
다리에 조망터가 두 개나 있어요. 좀 전에 봤던 게 첫 번째 조망터이고 앞에 또 다른 조망터가 있어요. 다리가 길어서 그런가 봐요. 다리 끝!
다리 끝에서 바라본 모습이에요. 여기에도 주차장이 있네요. 이 낙강교 건너에는 낙동강 문학관, 객주촌, 주막촌이 있어요.
상주주막 700m, 객주촌 200m. 주막촌 가는 길에 낙동강 문학관 잠시 들렸다 갑니다.
낙동강 문학관 관람 시간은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까지라고 해요.
관람시간 9시에서 6시.
안으로 들어가면 전시실이 3개 있어요. 이곳에는 상주 출신의 시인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고요. 가볍게 한번 둘러보기 좋은 곳이에요. 이제 주막촌으로 가봐요.
회상나루
낙강교 건너서는 회상나루 관광지예요.
아래로 내려갑니다.
위에 있는 도로를 따라서 가도 길이 나오는데 저는 계단을 내려가서 아래에 있는 산책로 쪽으로 걸어갈게요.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한옥 건물들이 보여요.
이 옆에가 한옥 펜션이네요.
상주주막은 거의 길 끝쪽에 있어요.
회상나루의 유래에 대해 써 있어요. 1980년대까지만 하여도 선창가에 주막이 있었대요.
앞에 표지판이 보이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상주 주막 가는 길.
상주 주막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옛 주막의 느낌이 느껴지는 음식점인데 메뉴 주문부터 식기 반납까지 다 셀프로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규칙이 있어요. 여기 오면 먼저 식사할 방부터 고르면 돼요. 야외 좌석도 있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방이 더 좋아 보였어요. 그리고 방 고르면서 이곳 저곳 보는데 완전 마을 구경하는 것 같더라고요. 방도 각양각색 있었고요. 방 안에 소품들도 진열되어 있는데 눈으로만 봐야 하고 방 이용 시간은 90분씩이에요. 방에서 눕거나 게임, 화투 금지라고 해요. 반려견도 동반 가능한데 방으로 들어오는 것은 안 되고 야외는 된다고 해요. 이렇게 오두막도 있어요. 진동벨이 울리면 이동식 카트에 주문한 음식을 줘요. 제가 주문한 메뉴는 상도 비빔밥이에요. 방은 낙동강이 앞에 보이는 초가집 방을 골랐어요. 오늘 이곳에 와서 여유롭게 쉬다 가는 것 같아요. 잘 쉬다 갑니다. 이제 버스 타러 갈게요. 낙강교는 다시 건너도 길고요.
이 다리는 다시 봐도 멋있네요.
범어교는 다시 봐도 멋있었어요. 다리 건너오니까 자전거 대여점이 문을 열었어요. 자전거 대여해서 경천섬 한 바퀴 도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전거 열었다. 자전거 대여점. 1인용이 5,000원, 2인용 10,000원, 전기자전거 10,000원이네요.
상주가 자전거의 고향이라고 불릴 만큼 자전거에 진심인데 여기 공중화장실 외관 모양도 자전거 모양이에요. 길 따라서 아래로 내려가요.
4대강 국토종주 낙동강 자전거길. 도남동 버스 정류장.
도남동 버스 정류장이에요. 안에 시간표가 붙어 있는데 아까 상주경찰서 버스 정류장에서 봤던 시간표랑 똑같아요.
지금 왼편으로 한옥 건물이 보이고 있는데 저 건물은 도남서원이에요. 여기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천섬 근처에 연계해서 볼만한 관광지가 꽤 있어요. 위쪽으로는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도 있고 자전거 박물관도 있어요. 오시게 되면 시간 넉넉하게 잡으셔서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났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상주초등학교 정류장. 지금 하차한 정류장은 상주초등학교 정류장인데 가고 싶은 곳이 하나 있어서 여기에서 내렸어요. 하차한 정류장이 상주 버스터미널이랑 상주역이랑 중간, 딱 중간이에요.
횡단보도 건넌 후 왼쪽으로 걸어가요.
여기에서 오른쪽.
걷다 보면 앞에 미용실이 보이는데 미용실까지 걸어가요. 미용실 끼고 왼쪽으로 걸어가면 돼요.
여기에서 왼쪽. 제대로 왔어요. 맞게 왔어요. 다 왔다. 우림.
골목길에 이렇게 대나무 숲이 있는 카페가 참 인상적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한번 찾아와 보고 싶었고요.
아,
들어가는 입구에 눈길 가는 포토존이 여러 개 있어요.
아버지.
저는 1층보다는 2층에 있는 좌석이 더 좋아 보였어요. 야외 좌석도 있고요. 이곳에서도 잘 쉬다 갑니다. 이제 기차 타러 가요. 나와서 왼쪽으로 직진하면 상주 중앙시장이 나와요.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시장이에요.
시장이 한산해 보이죠? 상주에도 5일장이 열리는데 지금은 장날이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상주.
상주 장날은 매월 2일과 7일이 장날이래요. 횡단보도 건너서 계속 직진해요. 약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맞은편에 상주역 보여요.
상주역.
상주역 도착했습니다. 대기실 안에는 우리 고장 특산품 전시실이라고 해가지고 특산품도 진열되어 있었어요. 이제 기차 시간이 다 돼서 열차 타러 갈게요. 돌아갈 때도 열차를 이용했는데 시외버스를 타도 돼요. 저는 열차로 환승을 하는 게 시간이 덜 걸리고 시내버스 시간 맞추기가 더 편해서 열차를 이용했어요. 하지만 사는 지역에 따라 상주에 오는 시외버스가 많거나 시간이 덜 걸리면 시외버스 타셔도 돼요. 아니면 저처럼 환승을 하셔도 되고요. 돌아가는 열차는 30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오늘 상주 경천섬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안녕히 계세요.